안녕하세요. 말씀이 삶이 되기까지 Bible Life 이의민 목사입니다. 오늘은 목회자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목사님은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사자인가요? 목사님은 하나님의 대리자, 하나님의 대언자인가요? 사실 이와 비슷한 질문은 종교개혁 시대에도 있었습니다. 중세시대 교황의 수위권, 세상 왕들의 왕권 신수설과 같이 특정인을 신성하고 거룩한 존재로 혹은 신의 대리자로 만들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제사장 혹은 영의 아버지를 표방하는 사제제도의 계급화는 결국 종교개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질문에 대한 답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광범위하게 적용을 하면은 목회자도 하나님의 종입니다. 목회자도 하나님의 사자입니다. 하지만 대리자 혹은 대언자라는 말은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우선 목사가 무엇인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성직의 시작입니다. 성직의 시작은 첫째, 교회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의 질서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성직자를 통하여서 교회를 다스리시며 유지하십니다. 셋째, 단 사람에게 하나님의 권리와 영광을 이양하신 것은 아닙니다. 조금 더 추가하면 성경이 완성되기 전에는 선지자 혹은 예언자, 사도, 복음 전하는 자들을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교회를 세워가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이 기록된 이후에는 목사 또한 교사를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게 하셨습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선지자와 사도들은 주님께서 직접 부르셨습니다. 이후 목사, 장로, 감독, 집사, 그리고 교사는 교회 공동체가 논의하고 투표하여 세워진 겁니다. 정리하면 교회의 직책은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의 질서요. 그 중에서도 목사는 교회의 중요한 직책이라는 겁니다. 넘어가서 목사의 직무는 무엇이 있을까요? 이것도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말씀, 복음의 전파입니다. 둘째는 성례의 집행입니다. 셋째는 치리 유지 및 실시입니다. 또한 이러한 직무에 대한 효과가 있겠지요. 이것도 세 가지로 정리하면 첫째는 성도들을 준비시키고 봉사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몸이 자라게 합니다. 둘째는 성도들이 예수를 믿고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예수님을 닮아가게 합니다. 셋째는 성도들이 사람과 세상의 유혹, 거짓에 빠지지 않도록 합니다. 넘어가서 그렇다면 누가 목사가 되는 걸까요? 목사의 자격입니다.
첫째는 목사로서의 일정한 교육과 학식을 갖추고 가르치는 은사가 있어야 합니다. 둘째는 복음의 신앙이 개인의 삶과 가정에서 증명되어야 합니다. 셋째는 목회자로서의 부르심의 소명과 교회 공동체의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목회자는 교회가 건강하게 유지되고 성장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직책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성도는 목회자의 직책을 인정하고 바르게 그 주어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협력해야 합니다. 문제는 그게 잘 안 된다는 것이지요. 왜 그럴까요? 목회자에 대한 불만과 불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불신은 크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나타납니다. 첫째는 목회자가 전하는 말씀이 이상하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목회자의 삶이 이상하기 때문입니다. 넘어가서 목회자는 설교자입니다. 중요한 것은 설교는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더해져야 합니다. 먼저 입으로 하는 설교가 있지요. 목사는 성도들이 구원을 깨우치고 구원받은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조명 아래에서 말씀을 바르게 연구하고 해석하고 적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목사의 권위는 직책이 아니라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둘째로 삶으로 설교하는 것입니다. 즉, 설교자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인도자입니다. 설교자는 설교하는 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과 바울은 자기를 본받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디모데에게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라고 했지요. 그러나 마음 없이 겉으로만 보여주는 것은 위선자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혐오하셨던 것은 바로 바리새인들의 외식이었습니다. 목회자의 능력은 삶이 설교가 될 때 나옵니다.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목회자와 교사에게 말씀, 즉 복음을 맡겨주셨습니다. 따라서 목회자는 성도들이 구원을 깨우치고 구원받은 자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쳐야 됩니다. 하지만 이것이 목사의 권리요 주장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감사와 더불어서 두려운 마음으로 목회자 스스로가 말씀을 따라가는 수종자가 되어야 합니다. 넘어가서 대리자와 대언자입니다. 먼저 대리자입니다. 사실 인간은 하나님의 대리자로 창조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자리에 오르려는 그 교만으로 인하여서 실패했지요. 이후 하나님의 대리자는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완전한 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두 번째, 대언자입니다. 대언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사람이지요.
말씀을 연구하고 해석해야 하는 목회자 중 그 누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그대로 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지만 스스로가 하나님의 대언자라고 함부로 주장할 수는 없습니다. 정리하면 스스로를 하나님의 대리자, 대언자로 주장하는 사람들은 거짓 그리스도 혹은 거짓 선지자일 경우가 많습니다. 이단들이지요. 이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는 사도직의 계승을 주장합니다. 둘째는 계시의 종결성을 부정합니다. 셋째는 시대별 계시를 주장합니다. 이렇게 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도직 계승을 주장하는 것은 자신들이 새로운 사도임을 주장하기 위함입니다. 계시의 종결성을 부정하는 것은 특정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가 오늘날에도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 특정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자신들이라는 겁니다. 셋째는 시대별 계시 주장입니다. 그 시대 시대마다 그 시대에 맞는 구원의 방법을 달리 하셨다라는 것이지요. 왜 이렇게 하나요? 이렇게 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즉, 기존의 성경의 가르침과 삶을 훼방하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자신이 예수가 되고 구원자가 되기 위함입니다. 더 나아가 성도들을 속이고 착취하여서 자신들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이지요. 우리 주변에는 대놓고 자신을 예수여 선지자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묘하게 예수님의 이름을 팔아서 그 영광을 가로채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무조건적 믿음이 아니라 깨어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설교를 듣는 청중의 자세는 어떠해야 될까요? 이것은 베레아 성도들을 모범으로 삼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트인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둘째는 사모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셋째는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먼저 트인 마음입니다. 자신만의 사고체계에 갇혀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내 마음대로 말씀을 듣고 내 마음대로 은혜를 받습니다. 그렇다면 그 은혜는 누가 주는 걸까요? 그러므로 유연한 마음으로 사고를 열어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다양하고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사모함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원동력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듣고 배우는 일에 열심을 내야 합니다. 말씀을 사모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은 거룩하게 변화되어집니다. 셋째, 분별력입니다. 세상에는 거짓 그리스도, 거짓 선지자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또한 목회자도 사람이기 때문에 말씀을 잘못 해석하고 전할 때가 있습니다. 따라서 목회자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기계적으로 아멘 하는 것을 우리는 지양해야 합니다. 오히려 집에 가는 길에 아멘 할 때 그 말씀이 나의 능력이 되는 겁니다. 이제 다시 원래 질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목사님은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사자인가요? 목사님은 하나님의 대리자 혹은 대언자인가요? 정리하면 먼저 부름받은 성도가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지만 한 교회의 공동체의 목사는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의 질서입니다. 물론 개인적인 소명과 더 나아가 공동체의 의결 투표를 통해서 세워집니다. 하지만 대언자, 대리자라는 말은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엄밀히 따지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대리자, 대언자는 완전하신 하나님이자 완전하신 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끝으로 목회자의 권위와 능력은 말씀의 바른 설교와 또한 설교대로 살아가는 삶에 있습니다. 그리고 성도는 설교되어지는 말씀을 넉넉한 마음으로 그리고 사모함으로 받되 그 말씀이 맞는지 분별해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므로 목회자나 성도 그 모두가 서로 절제하고 분별하고 협력하여서 예수님을 닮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함께 누리고 또한 나누는 성숙한 교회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